자, 요한복음을 읽기 전에 꼭 더 알아야 되는 거, 꼭 더 알아야 되는 거.
음,
자, 창세기 1장 1절을 그 72인역으로 보게 되면 이걸 LXX 사본이라고 얘기해.
음,
근데 많은 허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오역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스테판 집사도 그렇고 예수도 그렇고 다 이 72인역을 좀 읽기도 했을 거란 말이야.
음, 음,
이걸 읽고 그랬단 말이야. 뭐 스테판 집사도 그렇고, 스테판 집사는 그 72인역을 읽었음에도 불구하고 원뜻적으로 해석을 했어.
음,
사도행전에서.
음.
그걸 좀 알아야 되는데, 자, <clears throat> 72인역 LXX 4번을 내가 할 테니까 좀 따라해봐요. ἐν ἀρχῇ.
N R K
그러니까 머리 안에서 그런 말, 시작 안에서 FOESN.
F O S
근데 이게 잘못 오역이 된 거예요.
음,
원래 κτίζω, κτίζω라는 그 동사를 썼어야 되는데 FOESN을 썼다고.
음,
FOESN의 원형은 뭐야, 나야? ποιέω야.
음,
그래서 태초에 ὁ Θεός, 그 하나님이 되게 했습니다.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안 돼.
음,
그러니까 헬라어로 바꾸려면 그 ἔκτισε로 바꿔야 돼. 그래서 ἐν ἀρχῇ ἔκτισε ὁ Θεός, 그 다음에 τῶν οὐρανῶν 단수라고 번역을 했는데 히브리어는 쌍수야.
음,
그러니까 τοὺς οὐρανοὺς 이렇게 바꿔 복수형으로 바꿔줘야 돼.
음,
그 하늘들로이 τοὺς οὐρανοὺς로 바꿔주고 καὶ τὴν γῆν 그거는 뭐 상관이 없고, 그리고 그 땅 이렇게 그건 상관이 없어요.
음,
그 다음에 ἡ δὲ γῆ 이렇게 나왔는데 정관사가 나왔어.
음,
대를 써야 되는 게 아니라 και를 써야 돼.
음,
ἡ καὶ γῆ 이렇게 써야 돼요. 그 다음에 ἐν 그게 있었다라고 얘기했는데 미완료태로 그리고도 있어요.
음,
근데 뭐가 있었느냐? 그 τόφου 해요. τόφου는 히브리어고 ἀοράτος 해봐봐.
음. 아우라토스트.
ἀοράτος 이 말은 ὁρατός 또는 ὁράω의 부정사, 부정어가 붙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ὁράω는 뭘로 보는 걸 얘기해?
말씀으로 보는 거.
영적으로 보는 걸 얘기해.
예,
말씀 원뜻으로 보는 것을 얘기했는데, 그거에 반대가 되니까, 그거에 반대로 얘기를 해야 되니까 시체다 그런 말이야. 자, 히브리어 토후는 빛이 없는 상태를 얘기했는데 72인역의 혼돈이라고 번역된 그거는 아호라토스다 그런 말이야.
음,
아니, 그러니까 아직 뭐가 담겨지지 않은 거예요. 말씀이 담겨지지 않은 시체다 그런 말이야. 어?
음, 음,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자, 그래서 내가 말씀 원뜻으로 보는 거를 호라오라고 얘기하고, 근데 지금 호라오가 되려면은 아호라오에서 호라오가 되려면은 호라토스에서 호라오가 되려면은 성령이 운행을 해야 돼, 안 해야 돼?
음. 맞아,
엘로힘의 영이 머리를 둬야 된다 그런 말이야. 그 다음에 육적으로 보는 거를 데이크뉴어 해봐봐.
디프요.
데이크뉴어라고 부른단 말이야. 빌립이 아버지를 눈에 보여지게 보여달라 그런 것처럼.
음,
그러니까 이거는 그 엘로힘의 영이 운행을 해야 시체가 사는 거야. 시체가 사는 거예요.
맞아.
빛이 없는 상태니까 빛이 담겨지잖아.
음, 음.
성령 운행을 하니까, 엘로힘의 영이 운행을 하니까 빛이 담겨지고 뭐 그런 얘기인데, 자, 그 다음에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고 할 때 공허라는 말이 보후 해봐봐.
보호.
보후라는 말이 텅 비어있다 그런 말이야. 이것도 시체됨을 얘기하지.
음.
자, 그러니까 사람 생각이 아예 없는 상태를 얘기하는 거야, 이게. 시체 상태를 얘기한다 그런 말이야. 근데 이 공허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카타 해봐봐. 그 다음에 스키아스토스 그런데 이거는 사전에 없는 단어야.
아카타.
헬라어 사전에서 아무리 찾아봐도 이게 없다고. 근데 이걸 어디 가서 찾아봐야 되냐면 이 어원에 가서 한번 찾아봐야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 말은 카타스키아쪼 해봐봐.
카타스키아조.
카타스키아쪼 그러면은 카타는 아래에 그런 말이고, 카타는 뭐야?
음,
2596번이야.
음,
저 헬라어.
음,
그 다음에 스키아쪼가 어근인데 4632번의 그 파생어에서 유래했단 말이야. 그지?
음.
스키아쪼가 뭐냐? 그릇이라는 말이야. 그릇, 텅 빈 그릇이라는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clears throat> 볼 수 없는 상태하고 텅 빈 상태가 돼버린 거야. 볼 수 없고 텅 빈 상태가 됐는데 누가 운행을 해?
하나님, 엘로힘.
엘로힘의 영이 운행을 하더라 그런 말이야. 그럼 담겨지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그러면 살아이.
Yes.
그러면 그 부활로 나올 수가 있다 그런 말이야.
예.
맞아, 안 맞아?
맞아.
그런 걸 얘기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함께 어디로 다 들어가야 된다. 예수와 함께 어디로 다 들어가라. 무덤에 들어가라 그런 말이야.
무덤.
그 무덤과 서로 죽음으로 연합체가 돼서 연합체가 되어야 살개꼬로 나와. 부활 그리스도로 나온다고.
네.
그러니까 사람 생각은 완전히 없어진 상태로, 없어진 시체 상태로 들어가라 그런 말이야.
네.
맞아, 안 맞아?
예.
그런데 여기서 그 보후라는 그게 텅 빈 그릇 그런 말이기도 한 건데,
음.
고린도 후서 4장 7절에 가보게 되면 여러분들이라는 질그릇에 뭐를 담았다고 얘기를 해? 뭐를 가졌다고 얘기해? 보배.
음.
그게 누구요?
그리스도.
그리스도다 그런 말이야. 그 보배가 그리스도라는 거 우리가 다 잘 알잖아.
음.
그리고 고린도 후서 13장 5절에 가게 되면 그리스도가 너희 안에 있지 않으면은 여러분들을 버리운 자라고 얘기를 해. 그럼 그리스도가 여러분들의 머리로 있어야 되는데 사람 생각이 서 있으면은 어떤 자다?
음. 음.
버리운 자다 그런 말이야.
음.
버리운 자다 그런 말이야. 그 다음에 그리스도는 우리 신랑 맞아 안 맞아?
맞아. 그리스도는 우리 신랑.
우리는 신부. 그 그리스도가 자카르라는 신랑이라면 우리는 네케바라는 신부란 말이야. 그러면 신부가 씨를 받아서 그릇에 담아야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네. 맞아. 그리스도 맞는다.
그래서 저장도 해잖아.
네.
저장도 해잖아. 근데 그 그릇이 사람 생각을 담고 있어. 그러면 밑빠진 그릇이나 마찬가지야.
맞아.
밑빠진 그릇이. 아무리 말씀을 넘겨받아도 사람 생각이 살아있으면은 그 말씀이 정복을 안 해.
음.
정복을 안 해. 그러니까 완전 정복이겠지. 지금 겸이 꼭두각시가 내뱉는 말이 여러분들을 정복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다 정복하면은 말씀사랑 이렇게 불러주는 거란 말이야.
맞아.
근데 정복하기 위해서는 사람 생각으로서의 머리 누림이 없어져야 된다 그런 말이야.
네.
맞아, 맞아.
네.
그래서 마태복음 13장에 가게 되면은 뭐 18, 19 이렇게 쭉 가게 되면은
음.
네 종류의 밭에 떨어진 씨의 비유가 나와 안 나와?
나와.
근데 길가, 돌밭, 가시떨기에 떨어진 씨들이 있지.
음.
이건 다 누구 생각이 머리야.
사람 생각.
그래서 이 세 종류의 밭은 안 된다 그런 말이야. 결실을 할 수가 없다.
네.
그거는 말씀 원뜻을 낼 수 없다라는 말이야.
음.
아니 길가 밭에 떨어졌더니 누가 와 찾아와? 악한 자가 찾아와.
음.
이 악한 자가 세계 개독교 목사들이야.
음.
목사들이라고. 악한 자가 찾아와서 빼앗아감으로 깨닫지 못하잖아.
음.
또 돌밭에 뿌리는 씨는 어때요? 뿌리가 없어.
응,
그래서 말씀을 인해서 환난이나 핍박이 오면 다 넘어지고, 가시떨기는 그 세상의 염려와 재리의 유혹으로 말씀이 막혀서 열매를 맺지 못한다 그랬어, 안 그랬어?
응, 응, 맞아.
맞지? 그럼 말씀 씨라는 게 그리스도의 흰 정액 66권 원뜻이 그리스도의 흰 정액, 흰 기름이라고도 얘기하잖아.
응,
그게 신부인 여러분들이라는 밭에 떨어져야 결실을 하는 거예요. 맞아, 안 맞아?
맞아.
맞잖아. 자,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뭐가 되어져라?
죽어도
저게 되라 그런 말, 시체가 되라 그런 말이야. 옛사람에 대해서는
예,
완전히 산산조각 나야 돼, 그냥이. 그래서 아무것도 없는 상태가 되어졌을 때 그리스도가 찾아온다고 약속을 했어.
예,
약속을 했으니까 그 약속을 믿는 믿음 하나 갖고 시체가 되는 거예요.
응,
맞아, 안 맞아?
맞아.
그래서 그 72인역의 번역은 약간 좀 문제가 있긴 한 거야.
응,
원래는 히브리어의 토후와 보후는 빛도 없고 생명도 없다 그런 말이야. 빛도 없고 생명도 없다 그런 말인데 72인역은 그 아오라토스를 써서 호라오를 못하는 상태 또는 그 뭐를 썼다고 얘기했어?
응,
아카타 스키조이 그걸 썼잖아.
응,
그래서 그 깨진 그릇이라는 말이기도 한 건데, 그러니까 그릇이라는 말인데, 그러니까 조금 그 번역이 좀 72인역은 그래. 그렇더라도 그러니까 텅 빔이라고 번역하는 게 오히려 낫지.
응,
텅 빔이라고 번역을 하는 게 낫지. 예레미야서 2장 13절을 가고 보면 악이 두 종류가 나와 네야.
응,
자, 뭐 어떤 악이 나오냐면 생수의 근원이 되는 나를 버렸다라고 얘기해요. 그리스도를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와를 버린 거지.
응.
그 다음에 물을 저축하지 못할 터진 웅덩이를 스스로 팠다라고도 얘기해. 이런 식으로 가면 돼, 안 돼?
안 돼.
이거 다 누구 생각이 이렇게 가는 거예요.
사람 생각이야.
사람 생각이 그렇게 간다 그런 말이야.
예,
여러분들이 시체가 되면 그리스도가 오면 그냥 깨끗한 그릇이 돼버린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그 말씀을 저장하는 그릇이 된 거고, 그 말씀이 넘쳐나면 저들한테 또 흘러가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말씀이 안 되는 거, 말씀 원뜻이 안, 말씀 사랑이들이 못되게 하는 거는 스스로 판 웅덩이 때문에 그래.
맞아.
스스로 자꾸 밑으로만 파들어가는 거예요.
응, 응,
하늘하고 상관없이 그렇게 돼버린단 말이야. 그 다음에 이제 1장 그 2절에서는 그 호쉐크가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라고 이제 그 얘기를 해.
여기서 사탄을 얘기해 그러면 안 돼.
응,
여호와도 빽빽한 구름과 흑암 속에서 그 시내산에서 나타나기도 하니까 깨끗한 거야 여기서는.
응,
깨끗한 거라고. 그 대신 이것도 무슨 상태를 얘기해? 무덤 상태를 얘기해. 무덤 상태.
응.
그 무덤이 되고 시체가 되면 예수와 함께 들어가면은 죽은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근데 그리스도는 부활로 일어서 안 일어서?
일어서.
그때 나도 일어서는 거예요. 머리를 둔 함께 죽었으니까 서로 죽음. 함께 죽었으니까 함께 사는 거예요.
응,
맞아 안 맞아?
맞아.
요한계시록 3장 20절인가 거기서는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그래 안 그래? 응?
그려.
그럼 그리스도가 들어갔어.
응,
그러면 진짜 이쁜 신부라는 그 그릇이 되는 거예요. 오직 말씀만 담아.
맞아. 응, 그렇지.
아니 머리를 두고 기름 부음을 부어주니 오직 말씀만 담지. 그래서 여러분들의 입을 통해서 또 기름이 나가면 그리스도가 나가서 저들을 또 옷 입히는 거란 말이야.
응,
여러분들은 그래서 그리스도로 옷 입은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겸이가 겸이 동강을 듣고 이제 이렇게 조금 이제 깨달아지고 들려지고 그러니까 본다 안다를 이제 조금씩 해고 그러는데, 본다 안다를 해고 그러는데 그 정체가 사람 생각일 경우가 너무 많다 이 말이야.
응,
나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그리스도라 성령이라고 불러줘 안 불러줘?
불러줘.
그러니까 십자가에서 죽지 않은 그 스타우로스에서 완전 사망하지 않은 상태의 사람 생각을 가지고 나다라고 얘기하면은 겸이는 그거에 계속 그 미혹 속으로 들어가 버리면 계속해서 그래서 겸이가 말씀 추격을 하는 거예요. 근데 겸이는 그래서 욕도 나오고 막 이러는 건데 그 말씀 추격이 말씀 사랑 맞아 안 맞아?
응, 응. 말씀 사랑 맞아.
그것인 걸 알아들어야 돼.
응, 말씀 사랑.
바로 어쩌면 그 안다고 본다고 하는 마지막 남은 그게 에스카토스 코드란테스라서 그게 떨어져야 되는 얘기니까.
맞아.
떨어져야 되니까. 아니 그리스도는 예수는 뭐라고 얘기해? 아무리 자기의 수제자라도 육신의 일, 사람 생각으로 하면 뭐라고 얘기했어?
사탄아.
사탄이라고 얘기했다고. 대적자야 그런 말이야. 사탄이 다른 데 있다는 얘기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란 말이야. 맞아 안 맞아?
맞아.
맞다고 맞다고.
그래서 그러니까 예수와 연합해서 전부 다 무덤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리스도와 연합이 되니, 왜 약속이 있잖아.
응,
그리스도가 온다는 약속이 있기 때문에 무덤에 들어갔으면은 서로 죽음이 되면 서로 사랑으로 나오게 돼 있어. 그게 약속이니까.
응.
완전 사망이어야 그리스도가 야 함께 일어나자 그리고 그냥 일어서는 거예요. 부활로. 맞지?
맞아.
자, 그래서 그 헬라어로 어둠은 스코토스야. 스코토스. 근데 헬라식의 이원론적인 이게 72인역도 번역에 그런 게 약간 들어가 있어.
응,
이원론적인 게 들어가 있다 그런 말이야. 그래서 번역에 근데 뭐 스테반이라든지 사도 바울이라든지 원뜻으로 해석을 할 히브리어에 가깝게, 그치?
응.
그렇게 원뜻으로 노력을 하려고 그러긴 했다 그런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또 다른 파라클레토스로서 거듭이 났어 안 났어?
났어.
그러면 네케바로 여러분들 거듭난 거야.
네.
네케바로 거듭났으니까 오직 그리스도가 머리를 두고 있으니까 뭐만 담아?
그리스도만.
그리스도의 말씀만 담는다 그런 말이야. 그게 말씀 사랑이들이야.
네.
또는 사랑 말씀이들이기도 하고 사랑 말씀 이렇게 얘기해도 되고. 그래서 성령 그러면은 푸뉴마를 성령이라 그래, 영이라 그러잖아.
응,
헬라어로. 푸뉴마는 그냥 신구약 전체가 전부 다 중성형이야.
응.
이거는 누가 함께 있기 때문에 그래.
성령이 그리스도가.
함께 있기 때문에 그래.
응,
이미 자카르와 네케바가, 그러니까 겸이 하나 안에 자카르와 네케바 두 사역이 있는 거예요.
응.
네케바는 귀의 할례를 받았기 때문에 신랑 말만 들어.
맞아, 맞아.
신랑 말만 듣고 자카르로 회전하면 그리스도 말 밖에는 못해.
맞아, 맞아.
<clears throat> 그런 거를 받는 거예요. 자, 그리스도가 남편이면은 그냥 항상 함께 있잖아, 내가.
응,
한 영이 된 거잖아. 한 영이 된 거잖아.
응, 응,
근데 문제는 뭐냐면 자기는 거듭났다, 되었다라고 얘기하면서 옛 사람 생각 그대로 사는 거야. 옛 사람 생각 그대로의 그 머리 누림이면 된다, 안 된다?
응. 안 된다.
안 된다 그런 말이야.
그러니까 옛사람 지금은 그리스도의 꼭두각시로 사는 거야. 그래서 그렇게 살아줘야 되는 거고, 그래야 된다 그런 말이야.
음,
빛과 어두움은 항상 뭐랄까, 상극이지, 상극이.
음,
상극이긴 하지만 창세기 1장에서의 어두움은 나쁜 게 아니야?
음,
나쁜 게 아니다 그런 말이야. 그러니까 자신의 예배를 하기 위해서 빛과 어둠이라는 그거 가지고 하는 거요. 말씀 입장에서 봤을 땐 그래 안 그래?
그래요.
그렇다 그런 말이야. 자, 빛이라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세상에 왔는데 자기들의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 안 해?
음, 음, 음,
요한복음 3장 19절에 그런 얘기를 해잖아. 그냥 땅에 말뚝 박고 살아가는 거를 더 좋아하더라 그런 말이야. 그게 영원할 것처럼 또 알아. 근데 찰나이고 순간인 거 맞아 안 맞아?
예,
찰나이고 순간인 거 맞아요. 그러니까 요한일서 1장 6절에서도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코이노니아 하잖아요. 사귐이 있다고 하고 어두운 가운데서 행하면 우리가 거짓말쟁이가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그래서 그걸 진리를 행치 아니하는 자 이렇게도 얘기하더라 그런 말이야. 그치 은혜야? 그래서 잠언서 13장 9절에 의인의 빛은 환하게 빛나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느니라 이렇게도 얘기하고 있어. 그러니까 누구 생각은 꺼져가야 돼.
사람 생각.
사람 생각은 꺼져가는 거야. 맞지?
네,
맞는 거라고 얘기. 그 다음에 이제 이 왜 토후와 보후를 얘기를 하는 거냐. 전부 다 어디로 들어가라. 무덤으로 가라 그런 말이야.
믿어. 음,
예수와 함께 장사 지낸 바가 되어져라 그런 말이야.
음,
거기서부터 요한복음은 다시 들어야 되는 거야. 다시 듣고 그래야 돼요.
음,
자, 그래서 일단은 근데 이런 시체됨, 그러니까 토후와 보후, 그 다음에 토후와 보후가 있고 또 호셰크가 있는 이 시체 상태에서 그 3절에 엘로힘의 영이 뭐를 해야 돼요? 운행하시니라 그래 안 그래?
음,
그 라하프라는 말은 어미 독수리가 자기 둥우리에 자기 새끼를 염려해서 사랑으로 감싸고 있는 모습인데 PL 형태란 말이야.
음,
아주 강한 사랑의 운행을 얘기하고 있어.
음,
신명기 32장 11절에 그 얘기를, 그 독수리 얘기를 해 안 해?
해,
우리를 업어날르기도 해지.
음,
업어날르는데 벼랑에서 떨어뜨려 새끼를. 그게 사랑이야 어떻게 보면.
음,
그래서 못 날르면은 죽을 쯤 가서 다시 그 날개로 업어서 다시 갖다 놓고 또 떨어뜨리고 그러는 거예요. 그게 사랑이야. 그게 사랑이야. 자기 스스로 하늘의 제왕이 될 때까지. 그치?
음,
그렇게 한다 그런 말이야. 자, <clears throat> 고린도전서 2장, 고린도전서, 요한복음 6장 63절에서도 육은 무익하다 나와 안 나와?
음, 맞아.
고린도전서 2장 16절에서도 육은 무익하다 그래.
음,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영, 그리스도의 마음 사랑을 가졌느냐, 말씀을 가졌느냐, 그게 관건이야.
음,
말씀을 가졌느냐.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말씀 상속을 받아야 돼요.
음,
그러니까 똑같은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를 하더라도 사람 생각이 남은 상태로 사랑해 하면은 그게 느껴지는 건 당연해. 그게 느껴지는 건 당연해요. 근데 겸이가 <coughs> 사랑해 하고 있는 동안은 저들의 상태를 못 봐. 잊어버려, 잊어버려. 그 대신 주변의 말씀 원뜻을 듣는 이들은 다 깨닫는다 그런 말이야.
음,
그 말씀 추격이라는 거, 또 욕이라는 거, 욕도 하고 그러지만은 전부 다 사랑해서 하는 거예요.
음,
사랑해서 하는 거예요. 누구 생각은 없어야 그리스도가 머리를 두기 때문에 그래야 해요.
사람,
사람 생각이 없어야 그리스도가 머리를 두기 때문에 그래.
음,
그래서 갈라디아서 5장 17절에 그러잖아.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슬리고, 누구 생각은?
사람 생각이.
사람 생각은 성령을 거슬리고, 성령의 소욕도 있어.
음,
성령의 소욕은 겸이처럼 이렇게 말씀 추격으로 갈 수가 있어.
음, 음,
사람 생각 죽이려고. 성령의 소욕은 육체를 거슬림으로 이 둘이 서로 대적한다고 나와 안 나와?
맞아.
그래서 전쟁이 되는 거예요. 전쟁이 되는 거예요. 세상에 말뚝박고 살아가려는 저들과 오직 그 세상이 아예 없어서, 세상이, 아니 사도 바울 그래 안 그래?
음,
세상이 나에 대해서 죽은 것처럼 나도 세상에 대해서 그러하다 그래 안 그래?
음,
그래서 우리가 나그네와 행인 같은 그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잖아. 그게 바로 중간태, 헬라어 중간태의 삶이야.
음, 음,
중간을 살아간다는 것보다도
음,
세상을 그냥 그 세상이 있으나 마나이 상관이 없어.
음.
우리는 뭘로 살아가?
그리스도의 어려운 음,
말씀 원뜻으로 살아간다 그런 말이야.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그 이제 성령에 대해서도 조금 겸이 얘기를 들어야 되는데 그건 다음 시간에 하자고.
음,
지금 요한복음을 조금 나갔잖아, 은혜야.
음,
요한복음을 조금 나가다가 이 부분을 정확하게 알아야 되겠기 때문에 무슨 혼돈, 공허 뭐 이런 말들이 있잖아.
음.
호셰크 뭐 이런 거, 뭐 거기서 사탄이 타락했다 뭐 이런 얘기 떠들 필요 하나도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단 말이야. 타락은 어디서 한 거냐면 아담이 하와와 여자가 먼저 미혹됐잖아요.
어,
미혹됐잖아요. 자기가 자기 생각에 미혹된 거야 다. 지들이 다 사탄이었어. 자, 여기까지.
음,
여기까지. 그래서 72인역과 그 지금 마소라 사본도 차이가 있다 그런 말이야.
음.
자, 여기까지. 사랑해.
사랑해.